오늘은 시니어 모델분 두 분을 모시고 바른 자세, 바른 걸음걸이, 그리고 모델 워킹, 그리고 기본 포즈와 기본 턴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시니어 모델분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시니어 모델 서동현입니다.
장영애입니다.
모델 워킹을 배워보실 거예요. 일은 뒤꿈치, 앞꿈치를 붙인다. 이. 쭉 끌어올려서 시선은 정면 보고 턱을 당긴다. 삼. 어깨를 펴고 윗배, 아랫배에 힘을 주면서 사. 엉덩이 골반 괄약근에 힘을 주고 오. 무릎과 무릎을 붙인다. 자, 육. 양손 허리 손 올려주시고 팔꿈치가 벽에 닿지 않게 살짝 떨어뜨려 주세요. 네, 이 자세 그대로 정면 보고 여덟 박자에 맞춰 내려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윗배, 아랫배, 엉덩이, 허벅지 힘으로 여덟 박자 버텨주고 천천히 여덟 박자 올라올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 무릎과 무릎 붙이고 윗배, 아랫배, 엉덩이 힘 주면서 어깨 힘 빼기. 팔꿈치는 떨어뜨려 주시고 고개 똑바로 반대. 네. 처음에는 세 박자 워킹으로 천천히 느리게 워킹하는 법을 배울 거고요. 자, 무릎을 스치고 뒤꿈치 내려놓고 뒤에서 밀어준다. 무릎을 스치고 뒤꿈치 내려놓고 뒤에서 밀어준다. 스치고 내리고 뒤에서 밀어주는데 이때 스치고 내리고 뒤에서 밀어주는데 발가락 끝까지 힘을 줘서 밀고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까지 힘을 끝까지 전달해서 쭉 밀어주면서 무릎을 펴준다. 스치고 뒤꿈치 내리고 발가락 밀어주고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힘 끝까지 전달되게 밀어주는 쪽 끝까지 힘 전달되게 앞무릎, 뒷무릎 펴주신다. 자, 세 박자 워킹 해볼게요. 처음부터 세 박자 워킹 시작. 하나, 둘, 끝까지 밀어주고 엉덩이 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악에 맞춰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해주고 출발.
음. 자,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나가서 포즈를 해볼 건데, 처음에 우리가 시계 포즈 배웠던 것처럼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 포즈를 할 거예요. 왼발 놓고 열두 시 포즈, 한 시 포즈, 두 시 포즈, 세 시 포즈는 발 평행하게 놓아준다. 이렇게 열두 시 포즈부터 앞에 나가서 해볼게요. 사십오 도, 십오 도 무릎 스치면서 워킹 출발. 자, 이렇게 와서 열두 시 포즈, 열두 시 포즈를 했죠. 자, 여기에서 오른발을 한 발 앞으로 찍어주고 왼발 T 만들어서 턴 해준다. 오른발부터 출발. 이게 T턴이죠? T턴. 다시 열두 시 포즈 T턴 다시 한번. 자, 시작. 사십오 도, 십오 도 발 일자로 유지해주고 왼발 놓고 오른발 열두 시 방향으로 포즈 해주고 포즈 삼 초. 남자는 주머니 손, 여자는 허리 손. 하나, 둘, 셋. 찍고 T 만들어서 턴, 오른발 출발. 자, 이렇게 하는 게 열두 시 포즈와 T턴이었어요. 자, 이번에는 한 시 포즈 T턴 해볼게요. 준비 출발. 한 시 방향 한 시 포즈, 한 시 방향 한 시 포즈. 하나, 둘, 셋. 찍고 T턴 출발. 돌아서 한 시 포즈 만들어주고. 자, 이번에는 나가서 두 시 포즈 T턴 해볼게요. 두 시 포즈 T턴 시작. 워킹해서 두 시, 하나, 둘, 셋. 찍고 T턴 출발. 자, 이번에는 세 시 포즈 시작. 세 시 포즈는 평행하게 발을 평행하게 세 시 포즈 놔주고 포즈 하나, 둘, 셋. 찍고 T턴 출발. 자, 거기에서 포즈 열두 시. 하나, 둘, 셋. 찍고 T턴 출발. 한 시 준비 시작. 포즈 한 시. 하나, 둘, 셋. 찍고 T턴. 오케이. 자, 이번엔 두 시 포즈 해볼게요. 시작부터 두 시. 자, 준비 출발.
두 시 포즈. 하나, 둘, 셋 찍고 T, 턴. 오케이, 출발. 세 시 포즈. 포즈 하세요. 포즈 하고 걸어오면서 자연스럽게 손 뺀다. 준비 출발. 오케이. 턱 당기고 세 시. 하나, 둘, 셋 찍고 T. 오케이, 출발. 돌아서 세 시 만들어주세요. 오케이, 잘했어요.